안녕하세요. 백세건강 놀이터입니다. 오늘은 시청자분들께서 정말 많이 요청하신 주제죠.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혈압 낮추는 운동법 알려드릴게요. 고혈압은 약만으로 조절하는 시대는 지났습니다. 생활습관, 특히 운동이 핵심입니다. 근데 운동이 너무 어려워요. 무릎도 아프고 밖에 나가기도 힘들어요. 하시는 분들 많죠. 그래서 오늘은 누워서도 앉아서도 집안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운동 다섯 가지를 딱 골라왔습니다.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. 일. 복식호흡. 가장 쉽고 강력한 혈압 안정 운동. 먼저 편안히 의자에 앉아주세요. 허리는 곧게 펴고 배에 손을 얹고 천천히 숨을 들이마십니다. 천천히 코로 들이마시고 배가 부풀어 오르게. 그 다음 입으로 천천히 후후 소리를 내며 길게 부드럽게 숨을 내쉽니다. 이 동작을 일 분 동안 반복합니다. 복식호흡은 긴장을 풀어주고 신경계가 안정돼서 자연스럽게 혈압을 낮춰줍니다. 이손 운동 혈액순환 부교감신경 자극. 양손을 앞으로 내밀고 주먹을 가볍게 쥐었다 폈다 반복합니다. 십 초간 빠르게 쥐었다 폈다. 그 다음 십 초는 천천히 크게 쥐었다 길게 펴줍니다. 총 일 분 반복. 이 운동은 혈액순환을 돕고 스트레스 호르몬도 줄여줍니다. 삼 발끝 두드리기. 잠자기 전 혈압 안정 루틴. 편하게 바닥에 앉거나 누워서 양발을 앞으로 쭉 뻗습니다. 그 다음 발끝을 위아래로 빠르게 톡톡톡. 삼십 초간 리듬감 있게 위아래 위아래 발목도 함께 움직여요. 이 동작은 다리의 혈액이 심장으로 돌아가는 걸 도와주고 혈압 안정 효과가 있습니다. 사벽에 기대 앉는 스쿼트 근육 혈압 동시 조절. 벽에 등을 붙이고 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벌립니다. 천천히 무릎을 구부려 의자에 앉듯이 벽을 등지고 버팁니다. 삼십 초 일 분 버티기. 이 자세는 다리 근육을 자극해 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적인 대표적인 자세예요. 힘들다면 십 초만 버티고 쉬는 것도 좋습니다. 우어깨 열기 스트레칭 혈압 완화 호흡 개선. 양손을 뒤로 깍지 끼고 천천히 가슴을 활짝 펴줍니다. 깍지 낀 손을 아래로 지그시 내려주면서 어깨를 활짝 열어요. 십 초 유지 다시 풀고 삼 회 반복. 이 동작은 호흡을 깊게 만들어주고 혈압을 떨어뜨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어떠셨나요? 지금 소개해드린 다섯 가지 운동 어렵지 않죠? 하루 딱 십 분만 투자하시면 몸이 가볍고 편안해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. 혈압이 내려가면 기분도 좋아지고 피로감도 줄어듭니다.